교육학과 그리고 영어영문학과 전공하고 있는 삼 학년 이은재라고 합니다.
아, 이인재 학생 반갑습니다. 어, 지금 삼 학년이면 어느 정도 취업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고 있을 것 같긴 한데요.
네.
어느, 어떤 게 궁금한가요? 글로벌 기업에 대해서.
어, 요새 여기저기서 글로벌 인재가 되어야 한다, 글로벌 인재가 뭔가 이런 얘기가 많이 들리는데요.
아, 네네.
글로벌 인재가 어떤 걸 의미하는지 또 제가 그렇게 인정받기 위해서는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궁금합니다.
아, 네. 오늘 뭐 박경숙 상무님도 아까 글로벌 인재로 성장하기라는 주제로 강연도 해주시긴 했는데 글로벌 인재란 도대체 뭔가요?
사실 저는 글로벌이란 글로벌 인재라는 그 단어를 쓴 게 저희가 한 십 년 전쯤 뭐 얼마 안 됐다라고 생각이 돼요.
네.
그 전에 저희는 늘 국내에서 어느 기업을 갈까, 어떤 일을 할까, 저희 그 작은 우물에서만 소위 놀았었죠. 그랬다가 이제 어느 순간부터 이 에이치알 쪽도 패션이 있어요. terminology에. 그래서 뭐 War of Talent라든가 뭐 아까 말씀하신 Behavior Based Interview라든가 이런 식으로 계속 그 트렌드가 있고 패션이 있는데 지금은 hot terminology가 글로벌 인재죠. 근데 정말 그걸 정의를 내린다고 하면 명확하게 이게 뭐냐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어, 많지 않은데 결국은 나는 지구촌 속에 속한 사람이다라는 게 가장 기본적인 출발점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희는 글로벌 인재를 꿈꾸면서 내 사고나 내 가치관은 계속 나는 우물 안에 있어요. 그리고 내가 바라보는 이 하늘이 나의 전 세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 그거부터 탈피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내일이라도 싱가포르에 가서 일할 수 있고, 뭐 뉴욕은 괜찮은데 아프리카는 안 돼. 뭐 런던은 좋은데 뭐 어디는 안 돼. 이런 사고방식을 갖고 있으면서 글로벌 기업에서 일하겠다. 절대 안 되죠. 그래서 일단은 나의 사고의 전환이 필요하고, 내가 지구촌, 뭐 그럴싸한 얘기를 한다면 지구촌을 어, 내 영역으로, 아니면 지구촌의 어떤 공동체 의식을 갖고 내가 openness를 가지고 모든 것을 열린 사고로 받아, 바라보고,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내가 글로벌 인재로서 아니면 그 글로벌 인재라는 그 그룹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는가. 마인드셋이 가장 먼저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안에서 이 글로벌하게 어떤 일을 할 수 있을지, 거기에서 이제 역량, 나의 역량을 파악해야 되고, 또 내가 갖고 있는 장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장점을 강화시키는 게 훨씬 더 어, result가 좋게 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활용해서 글로벌 인재가 될 만한 그런 것을 갖추고 있는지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작은 우물에서 탈피하는 게 첫 번째가 아닌가라는 대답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 열린 사고가 필요하다는 거고 구체적으로 어떻게라는 방법론으로 들어갔을 때 장수아 상무님 어떻게 뭘 준비해야 할까요?
글로벌 인재, 그러니까 말씀하셨던 대로 이렇게 오래된 term은 아니에요. term은 아니고 글로벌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한국 회사가요. 예를 들면 제가 싱가포르에 근무를 했을 때는 삼성 headquarter가 저희랑 같은 빌딩에 있었어요. 근데 특이한 건 뭐냐면 삼성의 headquarter의 가장 리더들은 다 한국인이에요. 그런, 그런데 정말 글로벌 회사 그러면 정말 어 이제 삼 땡이에요. 삼 엑스 이렇게 말해야 되나요?
<laughs> 네.
<laughs> 이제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데 그런 생각 자체를 좀 버렸으면 한다고 생각을 하는 게 어느 누구든 리더가 될 수 있고 어느 누구든 차, 어, 그러니까 second 리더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 회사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내가 뭘 어떤 곳에서 어떤 일을 하든 어떤 레벨이든 상관이 없는 걸로 좀 생각을 하는 게 맞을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한국 사람의 특징은 어디를 가서 일 등을 하고 싶어 하잖아요. 무조건 일 등이 takes 뭐 everything이고 다른 사람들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또 한국 사람들이 또 잘하는 자- 강점이 뭐냐면 수렴청정이거든요. 그러니까 뒤에서 모든 걸 다 해가지고 알려줘요. 그러면 그 외국인이 밖에서 나가서 말을 할 수 있게끔. 하지만 결과는 내가 했- 내가 생각했던 대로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내가 한국인이 잘하는 어떤 장점을 가지고 어떤 어떤 사람들이라고 일을 하든지 내 장점을 막 표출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글로벌 리더, 리더이고요. 단 한마디로 딱 제가 압축을 해보면 옛날에 이제 인재를 뽑을 때는 아이큐만 봤어요. 그러니까 technical한 knowledge만 보고 skill set이 뭔지를 보면 현재는 이큐를 본다는 거죠. 이큐는 뭐냐면 어떻게 다른 문화에 있는 사람들과 어떻게 어울려서 나의 강점을 쟤들이 알게끔 해서 내가 여기서 voice를 크게 할 것이냐, 이 회사에서 성공할 것이냐를 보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글로벌 인재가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점은 아이큐 플러스 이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인재 학생 <laughs> 글로벌 인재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맥이 잡혔나요?
네, 어, 되게 추상적이었는데 좀 구체적으로 생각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네.